전국에서 돈 사들고 덤벼드는 부자 동네.
재개발 열풍이.
아수라족은 인간보다 더 지혜롭고 용맹하고 장점이 많은데 그렇게 싸움을 좋아한대요. 끊임없이 뒤에서 헐뜯고 시기하고, 야, 이건 내 영화 속에 등장하는 인물들이랑 어쩌면 딱 떨어맞는다.
있는 도시 그런 모습을 만들고 싶었고 매치가 잘 되는 그런 로케이션들을 선택을 하려고 많은 시간을 공을 들였고.
형이 부르세요.
어, 형 나야.
깡패 죽일까? 네가 할래?
형사의 직감 같은 건데요.
박성배가 시켰죠.
여기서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영원히 빠져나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.
박성배가 살인 교사한 증거를 가지고 오라니까!
형이 잘 수습할 거야. 다 도와줄 거지.